또 다른 댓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설관리는 건설 현장에서 일하다가 일이 끊어지거나 다치거나 특별한 경우에 잠시 쉬었다가 가는 곳이다. 물론 선임 걸면 안 된다. 스트레스가 많다. 뭐 이렇게 댓글 달아주셨는데, 이것도 제가 이제 늘 또 늘 얘기하는 거죠. 뭐 시설관리는 뭐 건설 현장뿐만 아니라 본인 자영업을 한다든지, 제가 실제로도 그런 경험을 했고 또 그런 분들을 또 많이 봤고 또 저 또한 그랬어요. 저 또한 이제 사업을 하면서 이 중간에 좀 공백기에 어느 정도의 소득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전기과장을 한 거지, 그거를 궁극적 목표로 하는 게 아니다, 그 말이잖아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근데 좀 전에 이렇게 이제 고민 상담하신 이제 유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연세가 있고 하기 때문에 육십 대 이상에는 이제 이걸 궁극적인 목표로 생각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좀 젊은 나이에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그 정도에는 이걸 궁극적인 목표로 생각하는 거는 이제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말 그대로 뭐 건설 현장이 아니더라도 뭐 부동산 중개업을 한다든지, 뭐 식당을 한다든지, 뭐 식당이 좀 망했다든지, 아니면 내가 뭐 좀 다른 자영업을 한다든지, 음, 그런 것들이 이제 잠시, 어, 어려워진 상황에서, 음, 어떤 회피할 수 있는 탈출구 같은 게 있어야 되잖아요. 쉘터라는 게 있어야 돼요. 급여를 또 받을 수 있어야 되니까 놀 수는 없잖아요. 자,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 또 다쳤다거나, 다치면 진짜 뭐 일을 할 수가 없죠. 그럴 때는 또 어느 정도 이 시설 관리라는 이제 아파트라든지 뭐 빌딩이라든지 뭐 당직 근무라든지 막 그런 것들은 특히 뭐 몸을 뭐 많이 쓰고 막 이렇게 굉장히 어려운 일들이 아니기 때문에 공감이 되는 댓글이라서 제가 이렇게 이제 소개를 드리는 거고요. 근데 처음에 또 상담하신 때 이십칠 세 분, 아, 그런 분들한테는 이게 시설 관리 분야는 이제 해당 사항이 안 된다라고 하는 거죠. 내 인생의 발전에 아무런 도움이 안 되기 때문에 잠시 근데 이렇게 회피할 수 있는, 진짜 회피 도피처로서는 굉장히 좋은 일자리라는 거예요. 하는 업무에 비해서 급여가 많기 때문에 전기과장도 삼백오십만 원, 삼백칠십만 원, 삼백팔십만 원, 사백만 원까지 주는데도 굉장히 많잖아요. 요즘 어디 가서 그런 돈을 벌죠? 그리고 월급이 끝이 아니라 뭐 사 대 보험 가입도 굉장히 크고 뭐 연차비라든지 퇴직금이라든지 뭐 그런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이 일자리가 괜찮다라고 하는 거지, 그걸 궁극적으로 목표로 생각하지는 마시라, 뭐 그런 얘기가 되겠죠. 일의 업무 강도가 좀 낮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활용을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그 남는 시간에 내가 다시 재기할 수 있는 실속을 차려야 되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그게 이제 유의미하다. 그 일자리가 유의미하다라는 거예요. 하는 일에 비해서 급여가 괜찮고 시간적 여유가 확보가 많이 되니까 거기에 만족하면 안 되고 항상 내 걸 진짜 찾아 나가야 된다는 거죠. 제대로 된 다시 일자리를 간다든지, 뭐 저도 그런 케이스고 잠시 이용한 거죠. 시설관리라는 분야를. 주변 상황이 어쩔 수 없이 시설관리로 가게 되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럴 수도 있죠. 그럴 때 주변 상황이 어쩔 수 없이 어, 시설관리 괜찮아요. 그럴 때는 시설관리가 정말 좋은 일이에요. 자, 공조냉동 기계산업기사를 취득을 하셨고요. 경력이 십 년이 넘어서 특급 관리자가 되셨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기계설비 유지관리자 특급이면은 의미가 있죠. 구색 맞출 수가 있고요. 막 기계과장 정도 막 충분히 뭐 하실 수가 있으니까 굉장히 의미가 있다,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만 제곱미터라 중급이면 되지만, 아, 그냥 한 건물에서 이십오 년째 근무 중이시고, 이런 분 같은 경우에는 막 특별한 일이 없으면 이미 이십오 년을 근무하셨기 때문에 막 옮기는 것보다 한 자리에서 계속 있는 것도 더 나을 수가 있습니다. 요분 같은 경우에는 그냥 계속 근무를 하시면서 조금 더 다른 일에 시간적 여유, 심적 여유, 어, 그런 것들이 좀 안정화가 많이 된 상태라서 아르바이트를 조금 해보신다든지 그런 것도 조금 고려해 보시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전달드리면서, 공조냉동기능사, 에너지기능사 있지만 애초에 그걸로 기계설비 관리자 안 된다고 해서 자, 학원을 빡세게 육 개월 다니고 기사 자격증을 취득을 하셨다. 이제 와서 기능사 자격으로 초급을 인정해 준다면 미쳤다고 돈 들여서 학원 다니고 개고생 하겠습니까? 자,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기능사 자격으로 초급 인정해 줄 가능성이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협회는 기계설비 유지관리자 선임교육비, 자, 약 십육만 원, 삼 년에 한 번 보수교육 약 이십만 원, 매년 경력 유지비 명령으로 오만 원씩 뜯어가고요. 인력난 어쩌고 다 헛소리고, 글쓴이가 특급 관리자인데 연봉 사천오백만 원이고요. 기계설비 유지관리자 인력난이라면은 이런 연봉 일리가 없지 않습니까? 특급인데 이제 근속 연수에 비해서는 이제 연봉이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네요. 하지만 심적인 부담감이라든지 업무의 어떤 강도, 업무의 강도는 좀 낮다라고 보여집니다. 어떤 사람은 특급은 육천만 원 받는다고 하는데 대기업 정직원이라면 모를까. 대형 건물 대부분 시설관리 용역회사가 관리하는데도 턱도 없다. 자, 이 특급으로 육천 받는, 받는 분들은 아마 기계뿐만 아니라 전기 자격증도 있으실 거예요. 전기 무제한 용량 선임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기계 특급까지 갖춰야 이제 연봉이 한 육천 정도 떼지, 기계 특급만 가지고는 육천까지는 이제 사실상 어, 현재 시세로 불가능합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현재 연봉 사천오백만 원이라고 하시는데, 여기서 내가 연봉을 더 올리겠다라고 하면 이제 어, 전기 선임을 같이 하셔야 되고요. 전기 선임 없이 막 기계만 가지고 연봉 육천 이상을 기대하는 건 실상 좀 무리가 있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제 뭐 특급으로 연봉 육천만 원 받는다고 하는 건 이제 뭐 최소 이제 빌딩이라든지 음, 오피스텔, 조금 대형 오피스텔이겠죠. 이제 상가 건물이라든지 관리소장급 이상이 되어야 급여가 최소 이 정도 됩니다. 뭐 대기업 뭐 에프엠 회사라든지 뭐 일반적으로 뭐 기계 특급만 가지고는 좀 고액 연봉을 좀 기대하기는 어렵겠다. 뭐 그런 말씀 드리면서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대형 건물 대부분 시설관리 용역회사가 관리하는데 뭐 택도 없고요. 불길한 예감이지만 기능사 자격증 보유자들에게 사오십만 원짜리 교육시키고 기계설비 유지관리자 초급 내주는 거 아닌가 싶네요. 근데 지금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미 기계 특급이기 때문에 초급 기술자들, 기능사 자격증들한테 뭐 교육시키고 초급 내주고 말고 하고 이분하고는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뭐 그러니까 이미 특급을 보유하고 계신 분이기 때문에 아무런 상관이 없다. 남들한테 뭐 이런 특혜를 준다? 뭐 그런 것들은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어떻게 하면은 뭐 더 급여를 더 높일 수 있을까, 아니면 뭐 조금 더 뭐 다른 방향으로 내 커리어를 개발할 수 있어, 그런 것들에 좀 더 고민을 해주시면 더 낫지 않을까. 남들이 어떻게 하든 나하고는 상관없는 거잖아요. 내가 중요한 거지 뭐 남들의 혜택 보고 뭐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미 그래도 기계 특급 정도는 갖추셨으면 구색은 좀 맞출 수 있으니까 어 조금 더 내가 뭐 전기자격증에 도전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아르바이트를 한다든지 내 부업을 한다든지 뭐 그런 쪽으로 조금 또 생각을 좀 돌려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뭐 그런 생각을 드리면서, 뭐 협회에 앉아있는 인간들은 뭐 이런 핑계 저런 핑계로 돈 뜯어낼 궁리만 한 걸로 보입니다. 뭐 협회도 어 영리를 목적을 해야 되긴, 내 시간 낭비고 내 감정 낭비라 뭐 그런 뜻이죠. 내 인생에 좀 더 집중하는 게 낫지 않을까.